오늘은 여기서 볼 수 있는 택배에 들어가 있는 신간들을 간단히 소개해보고자 합니다. 원래 이 택배는 이 두 개가 완성형이 아니라 하나가 더 있습니다. 하나의 택배가 조금 더 크게 왔어야 됐었는데 함께 출고가 되지 못했고 나머지 작품들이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 한 개의 택배에 들어가 있던 거는 여기서 볼 수 있는 만화책 한 권과 라이트노벨 한 권이 있고, 여기에서는 역시나 만화책이 들어가 있습니다. 만화책만 먼저 이렇게 도착을 했기 때문에 한번 소개를 해보고자 합니다. 정말 오랜만에 발매가 된 만화책도 있고 꾸준히 발매가 되고 있는 만화책도 있는데 아마 하나의 작품을 보게 된다면 많은 분들이 놀라지 않을까 싶습니다. 만화책을 출판사별로 분류를 해보게 된다면 이렇게 되고, 라이트노벨은 여기서 볼 수 있는 무지정생 11권입니다. 사실 라이트노벨 무지정생 시리즈는 구매해서 읽어볼 생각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얼마 전에 알라딘 중고서점 김해점을 찾았다가 너무나 깨끗한 라이트노벨 무지정생 시리즈가 10권, 12권, 13권이 있었는데 하필이면은 11권이 없었기 때문에 11권만 새 책으로 주문을 했습니다. 13권 이후의 이야기는 읽어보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13권까지는 한번 읽어보자 싶어서 구매를 해보았고 11권이 없었기 때문에 11권은 새 책으로 주문을 했습니다. 라이트노벨 무지정생 시리즈는 10권이 바로 우리가 오는 4월을 맞춰서 볼 수 있는 애니메이션 무지정생 2기 2쿨의 이야기가 되고, 11권은 그 다음 이야기가 되는데 아마 2쿨에서도 이 이야기를 애니메이션으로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루데우스가 있는 곳으로 아이샤와 노른이 찾아왔습니다. 어떤 이야기가 그려지는지는 라이트노벨을 읽고 블로그를 통해서 소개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화책을 보게 된다면 굉장히 오랜만에 발매가 된 만화 입어주세요 타카미네상 5권입니다. 사실상 이야기도 거의 기억이 나지 않지만 일단은 재미있는 작품이기 때문에 5권이 발매된 것을 보고 카트에 담아서 바로 결제를 해버렸습니다. 5권을 읽기 위해서는 4권을 먼저 읽어야만 할 것 같지만 자세한 거는 만화를 읽고 재차 소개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볼 만화책 4권은 모두 다 대원시아에서 정식 발매가 되는 만화책인데 한 권을 보게 된다면 정말 오랜만에 발매가 되었습니다. 사실상 한국에서는 정식 발매되는 것을 포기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뜬금없이 6권이 발매가 되었기 때문에 6권을 주문했습니다. 바로 만화 다윈즈 게임 6권입니다. 만화 1권부터 5권까지를 아까워서 버리지 못하고 있다가 이 정도면은 국내 정식 발매는 포기하는 게 맞겠다 싶어서 모두 다 갖다 버렸습니다. 갖다 버렸는데 만화 6권이 이렇게 정식 발매될 줄은 누가 알았을까요? 정말 아무도 몰랐을 겁니다. 물론 출판사 관계자들은 알고 있었겠지만 저는 몰랐었기 때문에 만화 다윈즈 게임 1권과 5권을 모두 폐기해버렸고 6권이 발매가 되면서 앞에 이야기를 다시 읽어보고 싶어도 읽어볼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스토리는 머릿속에 있고 좀 오래되긴 되었지만 이 만화는 굳이 앞에 이야기가 중요하지 않은 현 시점의 이야기가 가장 중요한 작품 중 하나이기 때문에 6권에서 읽어볼 수 있는 새로운 이야기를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볼 거는 만화 책벌레 하극상 제4부 귀족원의 도서관을 구하고 싶어 1권입니다. 지난해에 만화 책벌레 하극상 제3부 1권과 2권이 한국에 정식 발매가 되었었는데 그 만화는 2권으로 완결을 맺은 게 아니라 아직도 계속 이야기가 있지만 2024년을 맞아서 발매가 된 거는 제3부 3권이 아니라 제4부 1권이었습니다. 지난해에 발매가 되었던 거는 여기서 볼 수 있는 제3부 영지의 책을 보급하자 시리즈인데 저는 이 만화로 제3부 시리즈를 꾸준히 읽어보고 싶었지만 이상하게도 2024년을 맞아서 바로 제4부 1권이 발매가 되었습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만화를 그리는 작가가 다르기 때문에 제3부는 나미노 로라는 작가분이 만화를 그렸고 제4부는 카츠키 히카루라는 분이 만화를 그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화의 작가가 살짝 다른데 이거에 따라서 호불호도 조금 나누어지던데 저는 그냥 책벌레 하극상 시리즈니까 다 재밌게 읽고 있고 만화로도 모두 다 수집해서 읽어볼 생각이지만 이렇게 퐁당퐁당 발매될 줄은 몰랐습니다. 이미 라이트노벨을 모두 다 읽었기 때문에 만화책이 제4부 1권이 갑자기 발매가 되어도 딱히 상관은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화 제3부 제3권이 읽어보고 싶었습니다. 과연 다음 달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만화 책벌레 하극상 시리즈도 발매가 된 만큼 길찾기가 꼭, 꼭 봄이 되기 전에 <laughs> 라이트노벨 후속권을 발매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만화도 재밌으니까 바로 읽어보고 나서 블로그에 후기를 업로드할 생각입니다. 일본에서는 제4부 시리즈가 여기서 볼 수 있는 7권까지 정식 발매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볼 거는 만화 원피스 107권입니다. 전설의 영웅. 이 이야기는 굳이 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 베가펑크 섬에 들어간 루피와 모두의 이야기가 재밌게 잘 그려져 있다고 하니까 자세한 거는 만화를 읽고 블로그를 통해서 이야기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이번 택배에서 책벌레 하극상 시리즈만큼 가장 기대하고 있었던 작품은 바로 여기서 볼 수 있는 만화 2.5차원의 유혹 18권입니다. 만화 2.5차원의 유혹 시리즈는 애니메이션 제작이 결정이 되었고 오는 2024년 4월이 된다면 우리는 애니메이션으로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이 작품도 굉장히 오타쿠를 위한 만화라는 느낌인데 하지만 작품을 보게 된다면 조금 더 순정 만화에 가까운 그런 느낌으로 주인공과 히로인들의 관계를 볼 수도 있고 떠들썩한 러브 코미디로도 볼 수가 있고 또 코스프레에 진심으로 임하는 그 비스크도는 사랑을 한다와 마찬가지로 너무나 매력적인 히로인들의 모습을 듬뿍 감상할 수가 있습니다. 이벤트 장면도 정말 많은 작품이기 때문에 저는 만화 2.5차원의 유혹 시리즈를 적극적으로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데 다가오는 4월을 맞아서 아직까지 만화를 읽어보시지 않았다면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한국에서는 18권까지 정식 발매될 정도로 발매 텀이 제법 짧은 편이고 빠르게 다음 이야기를 읽어볼 수 있다 보니까 막힘없이 술술 나가는 작품 중 하나입니다. 이번 만화 18권의 표지도 정말 예쁘게 잘 그려져 있지 않나요? 이리사와 오쿠무라.
これはコスプレに青春をかける乙女たちの愛と情熱の物語。
그렇게 오늘은 택배를 통해서 받아볼 수 있었던 만화책 총 5권과 함께 라이트노벨 한 권을 간단히 소개해 드렸습니다. 아직까지 도착해야 되는 라이트노벨은 정생했더니 슬라임 사건에 대하여 21권이 있고 그 이외에도 소민미디어에서 발매되는 신작 라이트노벨이 있는데 부디 다음 주가 된다면 꼭 책을 받아서 읽어볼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오늘은 여기까지.